진짜 오랜만에 술 부수는다 진짜로. 술 먹게 오늘 술 한잔 해야겠다 개새야. 텐션 up이야. 다이어트 포기한 거 아니에요. 열심히 하려고요. 트랑야. 혼자 술 먹기 좀 그러니까 친구를 좀 불러올게요. 어디 갔노? DJ Music Start! 유튜브 가족들 반갑다. 오늘 제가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 오늘 치팅 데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기분도 좋지 않고, 그리고 운동 오늘 두 탕 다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녁을 못 먹어가지고 오늘 뭐 반주식으로 치팅 한번 할게요 여러분들. 그토록 먹고 싶었던 레전드 닭도리탕 폭탄 맛이에요. 제일 맵게 했고, 그리고 계란, 미역, 그 다음에 이제 소주랑 이래 먹고 있는데, 자 일단은 제가 오늘 치팅 데이를 결정한 이유는 아버지가 한날 전화가 왔습니다. 야 영준아, 니 식단하고 운동 다 할 것 같으면 다 빼지, 그 못 뺀 사람 어딨노? 야 술도 한 잔 먹어가면서 먹을 거 먹어가면서 빼야 이 운동이 진짜 운동 아이가? 이런 식으로 저를 살짝 합리화를 시켜주는 아버지에게 우선 감사드리고요. 예. 치팅 하나 가면 시원해야지. 왜? 오늘 낮부터 저녁 다 식단했거든. 먹을 거 먹으면서 뺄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제 PT원들은 다 먹을 거 먹어가면서 빼긴 하거든요. 근데 전 좀 쫄려가지고 열심히 했는데, 그래서 그토록 먹고 싶었던 꿈에 그리던 소맥 아이가! 드디어 먹는다. 야 지방아, 뭐 너도 잔 하나 줄까 임마. 이건 진짜 비밀인데 사장님 몰래 제가 서비스 드리는 거예요 라고 하는데 이분 신고해. 일단 당면부터 먹어볼게요. 우와, 먹겠습니다. 와, 이 매콤함, 이 자극적인 맛, 소주 없나? 또 있네. 피가 쫙 돌아 진짜. 땀 오마산하고 신진대사가 뭐 활발해진 느낌이랄까? 와, 일단 매운 걸 먹으니까 장점은 땀이 오지게 나는데 지금도 운동하는 것 같아요. 와, 말 맵네. 지금 제 기분을 한번 상상해보세요 여러분들. 14일 만에 첫 자극 음식, 그 다음에 운동 두 탕. 방금 운동 존나 하고 왔거든요. 운동 후에 뭐 먹는 거 존나 기분 좋은 거 알죠? 온도 거의 영하 온도에 이건 소주와 맥주 콜라보 매운 거 미쳤죠 그냥. 내일 2kg 찌겠노? 막 찌면 어때? 빼면 되지. 아, 오늘 안 울어. 참치랑 술만 먹으면 울더라 내가. 미쳤다. 지방은 너도 맛있어? 먹고 있어? 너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 나 이거 먹어도 내일 다 없앨 거니까. 근데 나의 적입니다. 네, 나의 적. <laughs> 알지? 옛날에 야인시대 하야시랑 김두한이랑 서로 협상할 때나 아버지 앞에서 무릎 꿇고, 자, 오늘 닭도리탕에 술을 한잔 하겠습니다. 아버지 뜻이 그렇다면 아들! 닭도리탕에 소주 먹겠습니다. 먹기 싫지만 가슴살이 너무 먹고 싶고 저지방 소고기가 먹고 싶지만 아버지 아들이기에 먹겠습니다. 빠그 빠그 카카시 센세 이렇게 해가지고 귀엽게 봐주세요 형님들. 당면도 먹기 싫어 솔직히. 탄수화물인데. 형님 요새도 아침에 천장 뚫습니까? 아, 요새는 피곤해가지고 천장을 못 뚫겠더라고. 천장에서 딱 막히더라. 트로로? 이런 거 존나 먹으면서 야생마 형님한테 존나 혼나고 싶다. 아, 야생마 형님한테 한번 개씹 털리고 싶다. 최근에 내 인스타에 최악의 세대 춤 올렸거든? 똑같은 거 유튜브 조회수보다 더 나오는 건 무슨 일이야? 유튜브 조회수보다 인스타 조회수가 더 잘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좀 많이 봐주세요. 다이어트 포기했어. 에이, 다이어트 포기하면 됩니까 여러분들? 가만히 좀, 가만히 좀 있어라. 가만히 좀. 야야.
동희훈님이 별풍선 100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형님.
앞으론 아프지 말그레이. 그리고 아파도 방송 켜서 시청자분들한테 얘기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또 아프면 앞에 팬입 바꾼데이.
아이고 형님 알겠습니다. 형님 사랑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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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야.
첫 번째 영상을 바로 시청하려면 네.
유튜브 최악의 세대.
최악유 했을 때 관련 유튜브 검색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진이야, 진이야, 진이야.
네.
유튜브 최악의 세대.
최악의 세대 관련 유튜브 검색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맞아, 맞아. 어. 형님 감사합니다. 회장님 고맙습니다. 4일 쉬어서 죄송합니다. 아 힘들어. 느낌 좋다. 고맙습니다. 와, 술 취하노. 안녕.